안녕하세요. 공모주 청약 이야기를 하고 있는 월급루팡 원로입니다. 오늘은 리파인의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공모주 청약에 참여할지 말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더불어서 잔소리 약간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리파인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지엠비 엔지니어링 오늘 다들 공모주 청약 참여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오늘까지 안 하셨다면 내일도 있으니 내일까지는 반드시 참여해 주시기 바라며 어, 본격적으로 리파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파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모가 밴드 하단에서 공모가가 확정이 됐고 기관 경쟁률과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각각 이렇습니다. 어, 딱 봐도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그래도 정확하게 해야 하니 우리는 S L 매트릭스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 L 매트릭스 분석을 해보니까 극단적인 삼, 사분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어제 했던 지엠비에스 엔지니어링의 이 위치는 좀 애매해서 긴가민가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참여하긴 했지만 어, 리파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뭐 참여 여부를 결정하는 게 오히려 우스울 정도로 극단적인 삼, 사분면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참여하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엔캠 공모주 청약이 이십일 일, 이십이 일 양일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고자 하는 잔소리는 청약 계좌를 미리미리 열어놓으라는 겁니다. 지금 대신증권과 신한금융투자에서 하고 있는데 이게 마이너한 계좌다 보니까 안 갖고 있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게 주관사가 두 개일 경우에는 어느 증권사에 지금 균등 배정을 들어가냐에 따라서 두 주를 받는지 한 주를 받는지가 결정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이런 속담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다들 열 달 만에 아이 낳을 줄 알죠? 어, 저희 공모주 투자할 거라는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날 때마다 미리미리 계좌 하나씩은 열어놓는 게 중요합니다. 상장 당일날 계좌를 만들어 놨을 때 청약 참여를 못하게 하는 증권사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계좌를 열어두시기 바랍니다. 어, 리파인에 대해서 공모주 세부사항은 알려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청약 참여하지 말라고 했는데 제가 괜히 세부사항 알려드렸다가 오히려 참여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앞으로는 청약 참여 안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알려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저는 균등배정을 노리는 투자자이며 원로는 항상 투본선을 지향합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